대면 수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전남대 캠퍼스. 매일 수많은 학생들이 학교를 오고 가는데요. 그들이 매일같이 손에 들고 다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카페 음료. 카페 음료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과연 그 중에서도 학생들이 많이 마시는 음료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전대방송과 파헤쳐봅시다. 먼저 우리 전대생들의 음료 취향을 파악해볼까요? 임 기자가 지금 인터뷰하러 갑니다.
무슨 음료 드시고 계세요?
아이스티 먹고 있어요.
아메리카노요.
아메리카노 <laughs> 먹고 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있어요.
저도요.
아메리카노요.
저 아샤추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요.
저는 카페라떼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저는 카페라떼 마시고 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우리 학교 곳곳에 있는 카페들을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로 가볼 카페는 바로 농생대에 위치한 카페 아띠. 아띠는 건물 출입문을 통과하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카페 아띠의 베스트 메뉴는 무엇일까요? 부동의 1위는 역시 아메리카노, 그 다음은 카페 라떼, 토피넛 라떼나 초코라떼, 그리고 블루베리 스무디 순으로 잘 나간다고 해요. 아띠에는 특별한 메뉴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생더덕라떼! 농생대 교수님들의 최애 메뉴라고 합니다. 농대 학생분들은 교수님을 찾아뵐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사장님의 강추 메뉴인 아샤추와 망고 스무디를 먹어보았는데요. 시험 기간에 지친 전남대 학생분들께 강추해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가볼 카페는 팬도로시. 팬도로시는 공과대학 학생 라운지에 있는데요. 카페가 정말 넓어서 공부하기 딱 좋아 보여요.
사장님, 팬도로시에서 잘 나가는 메뉴는 무엇인가요?
아메리카노나 복숭아 아이스티가 가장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보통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쉬는 시간? 그리고 여름에 좀 더 더우니까 메뉴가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팬도로시에서도 역시 아메리카노가 가장 잘 나가는군요. 그 다음은 아샤추, 아이스티, 아이스초코, 청포도 에이드 순으로 잘 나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장님의 강추 메뉴는 무엇인가요?
저 달달 카페라떼를 추천하고 싶어요. 연유도 들어가서 맛있고 커피도 들어가고 해서 그래서 추천하는 것 같아요.
교내 카페 중 가장 넓은 팬도로시. 공대생분들 부러워요! 세 번째 카페는 지젤입니다. 이번 카페는 학교의 중심, 제1학생회관에 위치해 있는데요. 건물 정면이 아닌 측면에 있답니다. 인스타 감성의 카페가 우리 학교에? 나는 감성도 맛도 챙기고 학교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께 추천해드려요. 카페 지젤에서 잘 나가는 메뉴 5위는 바로 딸기 라떼, 4위는 복숭아 아이스티, 3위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 2위는 아이스 카페 라떼, 1위는 바로바로 역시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지젤의 시그니처 메뉴는 바로 오미자차. 조금 색다른 메뉴를 먹고 싶은 분에게는 카페 사장님의 추천 메뉴인 과일 믹싱 주스, 파인소다를 추천해드려요. 마지막 카페는 바로 블루포트. 정보마루나 홍도, 백도에 자주 가는 학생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가보았을 카페죠. 홍도와 정보마루 사이에 위치한 블루포트입니다. 블루포트에서 가장 잘 나가는 메뉴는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역시 아메리카노입니다. 다른 카페에서도 판매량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메리카노, 2위는 복숭아 아이스티, 그 뒤로 밀크티, 레몬이나 유자 히비스커스, 망고 스무디 순으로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중 사장님이 가장 추천하시는 건 아메리카노와 핫도그 세트. 이름도 귀여운 핫도그들. 그날 그날 먹고 싶은 맛으로 골라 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요. 도서관에 자주 오시는 분들, 그중에 간단하게 먹을 간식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한 가지 꿀팁이 있다면 이 시크릿 머니 앱을 사용하면 더 빠르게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마시는 커피. 여러분도 순위에 공감하시나요? 아, 이게 더 맛있는데. 아, 순위에 이게 없네. 싶은 나만 알고 있는 학교 카페 메뉴 중 맛있는 음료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게 무슨 순위야? 싶지만 알고 보면 알찬 순위. 지금까지 이게 무슨 순위야 였습니다.